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로벨티비입니다. 예, 오늘은 좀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끝까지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그 세계 질서가 급변하고 있는데 국내뿐 아니라 세계 전문가들도 뭐 이렇게 어, 미시적인 것만 얘기하지 큰 틀 속에서 설명을 해 주시는 분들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미국 기준금리가 뭐 어디까지 오르면 어떻게 되고 내리면은 뭐, 뭐 주식이 오르고 그냥 이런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세계 질서가 그 급변을 할 적에는 좀 더 거시적인 접근을 통해서 일반 사람들한테 이제 경고를 해야 되는데 이런 거, 이런 조짐을 제가 이제 발견 못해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간단히 말해서, 말해서 이제 그 흥청망청 펑펑 써, 써대던 풍요의 시대는 끝나고 불확실한 미래가 다가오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거를 굉장히 큰 틀 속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나라가 선진국에 이제 진입했다 그러면 국민소득이 이제 삼만 불 넘었을 때, 그러니까 한 삼, 사 년 전 되죠. 그러면서 미국 서유럽 국가들과 함께 굉장히 풍요로운 생활을 했습니다. 어, 그것이 세계화 어, 덕분입니다. 근데 그 세계화가 이제 끝나고 있는 거죠. 그 이유는 한 삼십 년 동안 진행된 세계화의 부작용, 어, 그 문제점이 더 이상 어, 어떻게 감출 수도 없고 억누를 수도 없을 정도로 누적됐기 때문입니다. 그 문제점들 중에서 가장 심각한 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뭐 중국, 일본 할 거 없이 전 세계의 부채가, 즉 빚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많아졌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과 같은 세계 질서를 유지할 수 없고 뭔가, 뭔가 새로운 그 변화를 어, 시도할 수밖에 이제 없는 거죠. 그러니까 풍요의 시대 속에서 우리는 이제 스마트폰을 이 년 내지 삼 년마다 한 번씩 바꾸고 좀 여유가 있으면 오, 육 년에 한 번씩 신차를 구입했는데 이제는 그런 시대가 이제 끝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시대, 저는 그거를 탈세계화 시대라고 부르는데 그 탈세계화 시대에서는 그냥 근검절약의 수준이 아니라 상당 기간 내핍이 강요되는 사회가 될 것으로 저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가나 개인이나 이런 탈세계화 시대의 대처를 잘못하면은 중산층이 붕괴돼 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고소득층과 저소득층만 존재하는 어떤 양극화 사회, 즉 암울한 시대가 오는 거죠.
이건 무슨 또 뭐 겁주는 거냐 또 그러실 분이 계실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일 년 전, 어, 이천이 년 새해 첫 저의 그 영상의 제목이 각자 도생이었죠. 즉 힘든 시기가 오니까 각자 대비하자, 그런 이제 암울한 메시지를 새해 첫날서부터 보냈습니다. 안 좋은 얘기만 하니까 제 뭐 유튜브 채널 조회수가, 어, 좋게 나올 수가 없죠. 그것을 알고 있지만 저는 아닌 말로 감히 말씀드리자면 이 시대의 건전한 양심을 가진 지식인으로서 이 문제점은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꾸만 겁주는 얘기만 하냐고 그 비난하지 마시고 한번 지난 한 해를 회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해 코스피 지수가 한 이십 퍼센트 하락했죠. 아파트 가격도 뭐 일부 지역은 정말 폭락을 했습니다. 지금 그 분양이 안 되는 아파트가 날마다 쌓여가고 있습니다. 그것뿐 아니라 대출 이자가 두 배 이상 올라서 많은 사람들이 원리금 상환에 이제 고통을 겪고 있죠. 국내 경제적으로는 지난 한 해 우리나라 그 무역 적자가 사백칠십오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힘든 시기가 온다는 저의 예견이 틀린 게 아니죠. 그 점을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향후 전망을 위해서는 단기적인 이제 지표도 꼼꼼히 살펴봐야 하지만 거시적인 접근을 해야 됩니다. 소위 어떤 빅픽처가 그려지고 있는가를 살피고 이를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변화를 예측해야 됩니다. 변화에는 반드시 조짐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러한 조짐을 파악한 사람들의 사전 경고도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전에 우리나라 육군 정보국은 북이 대규모 도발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경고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군 수뇌부는 그걸 무시하고 정, 정작 전쟁이 일어난 당일 일요일이었죠. 어, 많은 장병을 휴가를 내보냈습니다. 그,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제 그 북의 도발을 막지 못하고 큰 피해를 입었지요. 그러면은 육군 정보국은 그걸 어떻게 알았느냐? 북한을 관찰, 북쪽을 관찰하고 있다 보니까 삼팔선의 병력들이 전진 배치가 되고 삼팔선 주변에 살던 주민들을 북쪽으로 소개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얘네들이 뭔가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런 걸 감지할 수 있었겠죠. 그리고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때도 이 외환 위기가 온다라는 거를 경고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천구백오십오 년 이후에 외환 보유고가 그동안은 늘어났는데 점점 감소하는 거예요. 특히 천구백구십육 년 후반기서부터는 그 외환 보유고 감소가 굉장히 급, 급하게 일어나는 겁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그 당시 이제 단기 외채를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외국 은행들이 이 단기 외채 상환 연기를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환 보유고가 급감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도 어 그래서 이제 어떤 외환 위기의 가능성을 어 경고를 했는데 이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이천이 년도 이 차 연평해전 때도 그 연평해전 벌-, 벌어지기 며칠 전에 정보사가 북이 뭔가를 지금 획책하고 있다라는 걸 감지하고 이게 군 기관에다가 이거 조심해야 된다라고 어, 전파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그거를 어, 정보사는 그거를 어떻게 알았냐면은 북한 황해도 지역의 그 북한군 그 군용 통신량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일부는 감청을 해보니까 수상한 단어가, 어, 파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도발을 획책하고 있다라고 전파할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천구백사십일 년 독소 전쟁, 천구백삼십구 년에 독일의 히틀러하고 소련의 스탈린하고, 어, 불가침 협정을 맺죠. 예, 그리고 이제 폴란드를 양분해 가지고, 어, 반쪽씩 나눠 가졌습니다. 근데 천구백사십일 년 상반기가 되니까 독일군의 어떤 그 훈련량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소련 정보 당국이 야, 독일이 이 국경 지역에서 훈련을 많이 하는 거 보니까 우리를 침공하는 것 같다 아, 라고 해서 보고를 했는데 스탈린이 그걸 무시했죠. 야, 나하고 히틀러하고 불가침 협정을 체결한 게 얼마 전인데 무슨 독일이 소련을 침공하냐. 그랬다가 커다란 일격을 맞죠. 자, 이천칠 년도 미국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입니다. 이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했는데 미국의 투자가 마이클 버리가 대폭락이 올 거다라는 걸 예상하고, 어, 그 증권 용어로는 숏, 어, 그러니까 하락장에 베팅을 해서 십억 달러 이상을, 어, 벌었습니다. 그러면 그걸 어떻게 눈치챘냐? 마이클 버리가 쭉 보니까 주택담보채권 부도율이 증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주택담보채권이 부실화되는 거예요. 야, 그러면 이게 폭락이 올 수밖에 없다 해가지고 폭락장에 베팅을 해서 돈을 엄청나게 벌었죠. 그 이후에 어, 그 마이클 버리는 유명해지고, 어, 미국 증권가에 어떤 관심을 받는 사람이 되고 그 빅 쇼트라는 영화로도, 어, 그가 소개되기도, 어, 했습니다. 재밌는 건 최근에 마이클 버리가 자기 트위터에다가 딱 한 단어 에스 이 엘 엘 팔아라 이걸 올렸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 이걸 놓고 뭐, 어, 뉴욕의 그 월스트리트에서 해석이 분분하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대부분은 야, 위기가 오니까 지금 주식을 팔아라 그렇게 해석하고 있다고, 어, 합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사진 몇 장을 보시겠습니다. 이 제일 위에 있는 사진, 이게 최근에 벌어진 중국의 백발 시위, 그러니까 백발, 머리가 하얀 분, 나이 든 분들의 이제 시위죠. 중국 당국의 코로나 봉쇄로 인해 가지고, 어, 시민들이 백지 시위를 벌인 거는, 어, 우리가 알고 있죠. 최근에는 백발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이거는 그 중국 노인들한테 의료 지원금이라고 한 달에 한 사만 원 내지 오만 원 정도 그 지급이 되는데, 일부 지방 당국에서 재정이 악화되니까 그걸 못 주겠다, 중단하겠다 이렇게 발표하니까 중국의 노인들이 나와서 이렇게 시위를 하는 겁니다. 우리 예상과는 다르게 중국은 시위가 굉장히 많이, 어, 발생을 합니다. 그거를 중국 공산당 당국이 그냥 놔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민원성 시위는 그걸 통해서 불만을 해소해라 해서, 어, 그, 그거를 이제 방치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건 정치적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중국 당국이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사진은 브라질에서 몇 달 동안 진행되고 있는 룰라 반대 시위입니다. 룰라 대통령 당선인이 부정선거로 당선됐다고 이걸 퇴진해라 라는 반대 시위가 벌어진데 이게 몇 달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언론에는 거의 보도가 안 되고 있죠. 한번 모이면 백만 명 이상이 모인답니다. 이 사진만 봐도 엄청난 숫자가 지금 모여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지난해에서부터 시작된 이란 반정부 시위는 뭐 히잡 시위라 그러죠. 어, 이거는 아직도 지속되고 있어요. 주요 도시에서. 이게 현재 중, 그 이란의, 어, 정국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굉장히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프랑스 연금개혁 반대 시위가 일어났죠. 어, 백만 명 아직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연금개혁을 마크롱 대통령이 시도했는데 뭐 그렇게 큰 변화도 제가 보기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연금 수령 연령이 육십이 세인데 이걸 이 년 늘려서 육십사 세부터 연금을 주겠다. 그 대신 연금 급여액을 십팔 퍼센트를 인상해 주겠다. 아, 그랬는데도 이렇게 백만 명이나 모여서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연금 개혁이 이거 시급한데 참 그거를 어떻게 해결할지, 어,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이 연금 시위하고 관련해서는요, 어, 재밌는 게 그 이천십팔 년에 러시아 연금 개혁입니다. 그 내용은, 어, 러시아, 어, 남성의 경우 그때까지 이제 육십 세에서부터 받았는데 육십오 세로, 어, 늘리겠다 했고, 여성은 오십오 세에서부터 받았는데 이것도 육십삼 세로, 어, 올리겠다 했다가 엄청난 시위가, 어, 일어났지요. 뭐 그럴 만도 한 게, 연금 수령 연령을 남성의 경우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로 올리면은 문제는 뭔가 하면은 러시아 남성의 평균 수명이 육십육 세랍니다. 그러면 이제 연금 받기 시작해서 일 년 받고 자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러니까 젊었을 때부터 평생 연금 부었는데 나보고 연금 일 년만 딱 받고, 어, 뭐 말라는 얘기냐 해서 시위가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요것도 최근입니다. 영국의 임금 인상을 요구하는 시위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때는 오십만 명이 파업에 참가를 했습니다. 영국은 지난해 인플레이션율이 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내 임금이 십 퍼센트 깎인 거나 다름이 없죠. 그러니까 임금 인상해달라 해가지고 수십만 명이 지금 시위를 하고 있는 거죠. 요 마지막 사진은 우리가 뭐 잘 알고 있, 있지만은 이천이십 년 말 미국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그 다음에 초에, 어, 미국 시민들이 미국 의사당을 점거해 버렸죠. 참, 어, 민주주의 선, 선진국이란 나라에서도 이렇게 시위가 일어나고 심지어 의사당까지 점거한다. 어, 심각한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걸 왜 소개하냐면 중국, 남미의 브라질, 중동의 이란, 유럽의 뭐 잘 사는 나라 프랑스, 영국, 미국에서도 이런 시위가 대규모 시위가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그 뭐를 의미하느냐? 이건 불만을 가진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죠. 참 이, 이렇듯, 어, 프랑스나 영국이나 미국처럼 풍요로운 사회에서도 이렇게 수십만 명, 백만 명이 나와서 이런 시위를 한다는 걸 보면 저는 뭐 좀 아이러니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냐? 이게 이제 지난 삼십 년 동안 세계화와 풍요 속에서 어느 나라나 그 부의 양극화 현상이 심각해졌고, 동시에 사람들의 욕구나 욕심은 무한 상승하면서 상대적 박탈감이 심화됐기 때문이죠. 그래서 조금만 불만이 있어도 이렇게 모여서 시위를 하는 겁니다. 사실 뭐 시위의 일상화는 우리나라죠. 그래서 외국인 눈에는, 어, 이 지금 사진을 통해서 본, 어, 나라들과 우리나라하고 별 차이 없다고 아마 생각이 들 겁니다. 자, 그러면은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세계의 큰 이제 격변이었던 이 차 세계대전, 그리고 그 전쟁이 끝난 후에 세계 질서가 어떻게 변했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계 대전이 끝나고 세계 질서를 새롭게 구축했는데 그 덕분에 세계는 전쟁의 폐허에서 풍요로 어, 이제 어떤 변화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번영으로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 첫 단계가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많이 배운 브레튼 우즈 시스템이죠. 이게 어, 전쟁이 끝나고 천구백칠십일 년까지 지속이 되다가 달러와 금을 연동시킨 금본위제를 채택했죠. 근데 이걸 천구백칠십일 년에 미국이 포기를 합니다. 그때부터 페트로 달러 시대가 됩니다. 아, 이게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지속이 됩니다. 근데 페트로 달러가 계속 유지되는 가운데 천구백구십일 년에 소련이 붕괴되고 사회주의권이 완전히 해체되면서 세계화 시대가 열리죠. 이게 한 삼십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이나 이십이 년까지 이제 지속을, 어, 합니다. 이때 우리나라가 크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세계화 시대가 저물어 가고 탈세계화 시대로 진입을, 어, 한 겁니다. 그러면은, 어, 이런 그 단계별 변화와 함께, 에, 이제 세계 질서의 어떤 안정성이라는 걸 보면은 두 차원에서 정치 부분하고 시장, 즉 경제 부분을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 브레튼 우즈 시스템이나 페트로달러 시대에는 미국의 주도권 또는 패권 속에서 국제 정치나 세계 시장이 굉장히 안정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세계화가 시작이 되면서 시장이 급속히 팽창, 팽창을 하고, 그 다음에 시장은 안정적이었는데 저, 그 정치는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냉전이 끝나면은 더 안정이 될 것이다, 갈등이 없을 것이다 했는데 더 불안해진 거죠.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이라크하고 아프가니스탄 전쟁이 오랫동안 지속되지 않았습니까? 아프가니스탄 전쟁 같은 경우에는 이천일 년에 시작해서 이천이십일 년 미군이 철수하면서, 어, 끝났죠. 그러니까, 어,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의 재정을 악화시켰다라는 베트남, 베트남 전쟁이 십 년밖에 지속이 안 됐는데, 아프가니스탄 전쟁은 무려, 어, 이십 년이나 지속이 되고 아무, 어, 소득을, 어, 거두지 못한 겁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세계 곳곳에서 분쟁이나 내전이 끊이지 않고 벌어지고 있죠. 그 뭐 테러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뭐 테러는 좀, 어, 뜸해졌지만은, 어, 이천일 년도 나인원원 사태, 그러니까, 어, 미국의 중앙부가 테러리스트에 의해 가지고 그 쌍둥이, 어, 트윈 빌딩이 붕괴되지 않았습니까? 미국 그 국방성도 공격을 받고 이런 그 어떤 불안정성이 심화가, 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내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시리아 내전은 이천십일 년에 시작했는데 시-, 십 년, 어, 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언제 종식될지도 모릅니다. 예멘 내전은 뭐 일, 이 차에 걸쳐 가지고 지금 삼십 년 넘게 진행되고 있는 거죠. 이게 불안정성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탈세계화 시대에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이 국제정치나 세계 시장의 안정성은 더 떨어질 거라고 어, 저는 어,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이제 그, 그 유럽에서 어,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켰다라는 것 자체가 어떤 국제 정치, 정치의 안정성이 그 세계화 시대보다도 더 떨어졌다라는 걸 말해주는 거고, 지금 이제 공급망이 뭐 붕괴되진 않았지만은 혼란스러워 가지고 지금 원자재 가격이 오르고 뭐 교역이 줄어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세계 시장의 안정성이 떨어진 걸 어, 말해주고 있습니다. 브레튼 우즈 시스템서부터 세계화 시대 어, 아주 최근까지 우리나라는 이러한 질서의 편승에서 어, 해방 후 극빈국에서 어, 선진국으로 도약할 수 있었죠. 그럼 이런 질서에 편승 못하거나 거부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 대표적인 사례가 북한입니다. 핵을 포기하지 않으려고 개방을 안 하다 보니까 극빈국으로 이제 전락을 했고, 세계화 시대가 벌어지면서 그 세상은 디지털 사회가 열렸습니다. 근데 이 디지털 사회에 어, 대처를 못하고 어떤 마인드 자체를 바꾸지 않은 일본이 어, 결국은 그 뭡니까? 침체, 침체에 들어갔죠. 예, 우리는 이 기간 동안에 엄청난 발전을 했는데 일본은 이제 침체를 했죠. 그래서 뭐, 어, 잃어버린 삼십 년이다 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뭐 그리고 뭐 아직도 헤매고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국가뿐 아닙니다. 질서 변화에 대응이 늦으면은 기업은 잘못하면 도태가 됩니다. 여러분, 폴더폰 시대의 최강자는 누구였습니까? 어, 그 핀란드의 노키아였죠. 또는 미국의 모토롤라. 그랬는데 이 폴더폰이 스마트폰으로 바뀌면서 그걸 미리 준비했던 그 애플이 아이폰을 내놓고 곧 이어서 삼성이 갤럭시를 어, 내놓으면서 그 두 기업이 전 세계 시장을 과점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노키아, 모토롤라, 심지어 엘지 이런 데가 그 스마트폰 시장에서 또는 핸드폰 시장에서 완전히 퇴출이 돼 버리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오늘과 오늘 영상과 같은 시리즈를 제가 준비하는 게 이 다가오는 탈세계화 시대의 질서가 어떻게 형성될지 우리가 어, 예측하기가 지금 힘들다라는 거죠. 대충 이제 뭐 방향은 짐작이 갑니다. 세계화에 이제 반대로 가니까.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고 여기에 대비해야지 우리가 살아남고 계속적인 성, 성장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거를 좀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브레튼 우즈 시스템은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